안녕하세요. 팀 미즈노 전지원 프로입니다. 여러분들의 숏 게임을 책임질 팀 미즈노 웨지 마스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릴 주제는요, 그린 주변 벙커에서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벙커샷은 일반 샷과 조금 다르게 이것도 벙커도 해저드다 보니까 어, 여러분들이 좀 많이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시더라고요. 벙커샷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감을 가지고 치는 게 일단 우선적으로 중요하고요. 우선 벙커샷을 할 때 일반 샷 칠 때보다 조금 더 탄도가 높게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계신 웨지에서 가장 큰 로프트의 웨지를 들고 오시면 돼요. 저는 스탠스도 조금 평소보다는 넓게 쓰면서 체중을 최대한 땅에 딱 다리를 이 벙커와 내가 한 몸이 됐다라고 생각하고 딱 이제 박아두는 게 중요하고요. 볼 위치는 탄도가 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중앙보다 저는 살짝 왼쪽에다 둡니다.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클럽 페이스를 오픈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클럽 페이스는 오픈하실 수 있을 만큼 이제 오픈을 하시면 돼요. 최대한 많이 오픈을 하시고 몸 전체 정렬은 완전히 평행이 아닌 몸이 살짝 오픈이 돼야 돼요. 만약에 내가 이렇게 스퀘어로 서 있다 하면 여기서 다리만 왼쪽으로, 벙커샷을 할 때는 이 생각하는 가상의 선보다 바깥쪽으로 빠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가상의 선보다 바깥쪽으로 빠지게 되면은 훨씬 탄도가 쉽게 탈출을 하실 수 있고요. 바운스를 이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바운스는 이 웨지의 뒷면 여기를, 여기를 바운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모래에 가장 먼저 닿게끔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. 어드레스를 섰을 때 공 하나 정도 뒤에 선을 이렇게 그어주시고 여기를 컨택을 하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좋습니다. 선 앞을 맞추는 느낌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공 없이 모래에서 이 웨지 뒷면 바운스가 먼저 닿을 수 있게끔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천연잔디 타석이 있고 이렇게 다양한 숏 게임 연습이 가능한 환경에서 연습을 하시면 실제 라운드를 할 때도 연습한 만큼 좋은 실력을 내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팀 미즈노 전지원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